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애니악의 어, 이명제, 이한진, 노경민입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면 휴머노이드 로봇이 공중제비를 돌다가 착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로봇은 보스턴 다이나믹스사에서 개발한 아틀라스입니다. 어, 이 회사의 연구원 분의 말씀에 따르면 이러한 사고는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로봇의 뭐 엔코더의 값이 들어오지 않는 것과 같은 어, 센서 이슈가 굉장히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조금 더 실험실이 <clears throat> 아닌 조금 더 혹독한 환경에서도 작동할 수 있도록 어, 로봇을 어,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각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요. 어, 모터와 발전기의 구조가 어, 굉장히 유사하다는 점을 이용해서 역기전력을 이용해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연구 진행이 됐는데요. 먼저 저희가 BLDC 모터를 이용했기 때문에 먼저 모터를 구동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 모터로부터 역기전력을 검출하는 과정이 있었고, 검출한 역기전력을 바탕으로 모터의 각도를 실시간으로 계산해낼 수 있도록 처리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실시간으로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돌아가는 BLDC 모터의 회전각을 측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것을 위해서 모터를 구동하고 동시에 역기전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특수 목적 제어 회로를 제작했고, 그것을 이제 애니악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저희 애니악 같은 경우에는 어, 액추에이터에 코, 그 액추, 저희가 사용한 BLDC 액추에이터에는 세 개의 말단부가 존재하는데요. 이 말단부의 전압을 적절하게 조절을 하면서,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 전압을 올려줄 수 있으면서 동시에, 동시에 우리가 가해준 전압과 실제 걸린 전압의 오차, 그리고 실제로 모터에 흐르고 있는 전류를 측정을 해줄 수 있는 그 특수 목적 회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적, 우선적으로 그 액추에이터를 open loop 제어를 하는 도중에, 그러니까 센서를 통한 피드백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회전하면 발생하는 역기전력을 동시에 측정하는 과정을 가장 먼저 진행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전기각을 역기전력에 대한 함수로 표현하는 방법을 통해서 어, 궁극적으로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도 각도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에 도달하였습니다.
역기전력으로 전기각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모터는 세 종류의 코일이 각각 네 개씩 번갈아 배치되어 있어 총 열두 개의 코일이 있고요. 또 두 개의 극을 가진 자석이 총 열네 개 존재합니다. 이때 한 세트의 코일에 두 개, 세 개 이상의 극이 지나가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그림처럼 코일이 세 개 그리고 자석이 두 개 있는 모델로 단순화하였습니다. 그 뒤에 패러데이 법칙을 적용해서 하나의 코일에 발생하는 역기전력을 계산했는데요. 그 결과 위상이 각도이고 또 진폭이 각속도에 비례한 형태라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이 결과가 실제로 일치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오실로스코프로 측정한 결과 그래프의 개형이 유사하다는 것을 확인했고요. 그래서 여기, 어, 여기 보이는 이 식을 이용해서 연구를 계속 이어가 나갔습니다. 각도를 구십 도 평행이동하게 되면 이 식에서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코사인은 벡터 내적의 결과이므로 그 내적의, 어, 벡터 내적의 기하적 성질을 활용하면 역기전력을 사용해서 전기각을 얻을 수 있는 식을 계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뒤 전기각을 기계각으로 바꾸는 알고리즘까지 추가하여 보시는 것처럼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각도를 측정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실제 어, 요게 엔코더라고 하는 각도를 측정하는 센서인데요. 요거를 부착을 해서 어, 저희가 역기전력으로 계산한 각도와 실제 센서가 계산해내는 각도가 얼마나 유사한지에 대한 어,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예, 여기 그래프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정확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었고, 또 저희는 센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각도를 재는 것이기 때문에 어, 기존의 센서를 사용할 때와 다르게 이렇게 물속에서도 바-, 특별한 방수 처리 없이 각도 계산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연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회로는요, 그 ENIAC 사 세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은 ENIAC 오 세대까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ENIAC 사 세대 같은 경우에는 병렬 연결된 엔피엔 트랜지스터를 사용을 해서 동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ENIAC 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N채널 모스펫과 P채널 모스펫의 이제 대칭성을 이용해서 그 모터에 원하는 코일의 말단 전위를 올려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ENIAC 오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액추에이터에 실제로 흐르고 있는 전류를 측정해, 측정하고 그리고 동시에 전압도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하나의 피지에이 에이디씨 회로만을 사용해서 동작을 할 수 있는 그 기술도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 하나의 피지에이 에이디씨 회로만을 사용을 해서 그 전압을 측정할 때는 bus voltage를 측정을 하고, 그리고 전류를 측정해야 되는 순간은 shunt voltage를 측정하는 방식을 통해서 어, 회로의 수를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왼쪽에 보이는 로봇은 세그먼트 제로라고 불리는 저희의 하드웨어 플랫폼인데요. 지금은 이제 기성 액추에이터를 구입을 하여서 장착을 하였고, 그리고 그 센서를 사용하여서 각도를 측정하고 있지만 이 ENIAC 오 세대, ENIAC 오 세대 데이지 체인 기술도 도입을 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모듈화해서 ENIAC, ENIAC을 모든 관절에 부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휴머노이드 로봇도 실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여- 어, 연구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